반갑습니다. 울산 세계 최초 꿈분석사 어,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똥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왼손으로 또 한, 손을 한번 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보면은 그 왼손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오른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쪽에서는 왼손입니다. 어, 두 번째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가장 그 가운데 손가락이 최고 높이 올라가는 게 있죠. 이 자리가 음력 오월 말자리입니다. 음력 오월이 왜 이렇게 말자리가 가운데 손가락에 했느냐면은 어, 남쪽에 어, 정남쪽에 태양이 비치는 달이기 때문에 어, 우리 그 동양 쪽에서 보면은 가장 그 특히 한국에서 중국이나 한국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장 그 중심에 이렇게 높이 어, 정오를 열두 시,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 정오라 그러죠. 어, 정오기 때문에 나도자입니다. 그 오기 때문에 오시기 때문에 마로나 나도나 이렇게 정오나 이렇게 같은 오자를 하죠. 그래서 남쪽이라는 것은 햇빛이 드는 거죠. 그 우리가 제주도를 남쪽이라 하고 말을 먹이는 것도 그 남쪽이라는 표가 되고, 우리나라 국보 일 호가 그 남대문이 그 일 호가 그 남이라는 이야기 때문에 일 호가 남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뭐 국보가 무슨 뭐 경복궁이라든지 창경궁이라든지 덕수궁이라 이런 데 비해 가지고 그 뭐 무슨 별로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일 번이냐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불란서에 가보면 개선문이 보기에는 그렇지만 그것이 그 전쟁을 해서 이게 승리하고 돌아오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지 우리가 물질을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 남이라는 것은 태어남이란 뜻이에요. 그 남 색깔이라는 뜻이 아니고 태어났다. 태어났다는 것은 없던 것이 생겨났다는 거죠. 태양이 모든 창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라 그러죠. 해, 한다, 해라. 이런 것이 그래서 뭐 기독교인이 그건 하느님이다. 한다. 그래서 할아버지란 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죠. 에, 그래서 그 그렇다는 것은 음, 원래 한문도 뭐 한자 한자 한나라 한자라 볼 수 있죠. 말을 한다 만드는 글자로서 만들어진 글자들이 한 하나의 글, 한다, 만드는 글이다, 이렇게 하는 게 해석이 더 맞을 겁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그 말을 갖고 있는 성기를 갖고 있으면 역학에서는 주로 공공적인 사업, 공무원이라든지 안 그러면 남을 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말의 기운이 많죠. 이 말이라는 것은 그 타는, 말은 타고 있죠. 높이. 그래서 우리가 그 대 말고 말도 이렇게 곡식을 대면 어떻게 돼요? 고봉이 돼가지고 더 이상 당기지 않습니다. 피라미드까지 생겨서. 말도 불교에서는 또 정의라 해가지고 아주 정확한 말, 남이 전부 다 인정하는 말, 공정한 말, 이것이 그 말인데, 그 이 말이 그 뭡니까? 공중에서 아주 태양같이 높이 딱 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똥이라는 것은 공정한 돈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문둔갑은 이 팔문 중에서 이걸 경문이라 그래요. 경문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햇볕이, <clears throat> 햇볕이 들어오는 문이다 이거죠. 그럼 이것을 갖다 또 뭐 경사가 났다. 물론 경사 경자는 아닌데 그 햇빛 경자 하지만 우리 발음과 한자가 이렇게 보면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 파생대가 나가는 것이지. 예를 들어 가지고 음력 사월 같으면 뭐 모래사자도 되고 일사자 죽을 사자도 돼. 일 많이 하면 죽죠. 그러나 그 돌이 쪼개져가 죽어진 것이 모래 아닙니까? 그 선비사, 선비라는 것은 방 안에 딱 갇혀가 활동이 죽어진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그 하문도 이렇게 아주 연관을 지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말이라는 것은 공정한 말똥, 공정한 돈이다. 그래서 말똥 꿈을 꾸면 내가 했는 것이 정당하게 평가를 받아서 내가 이제는 공정하게 돈을 받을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뭐 예를 들어 공무원 시험 공부를 했다 하면 이제는 말똥 꿈을 봐. 아, 이제는 시험에 합격을 해서 내가 이제는 정상적인 월급쟁이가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맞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